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진짜 이럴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됐었습니까? 김건희 여사 디올 파우치 관련해가지고 저는 중앙지검도 잘했다는 생각 안 해요. 중앙지검도 아무리 대통령 영부인이라고 하더라도 검찰청으로 불러서 그 원칙대로 그렇게 수사를 했었어야지. 그런데 왜 제삼의 장소에서 수사를 하는 바람에 일은 다 해놓고 욕을 갖다가 스스로 자초하느냐. 답답하다. 그 부분에 대한 이원석 총장의 지적은 정확하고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어찌됐든지 간에 중앙지검에서 아이 그런데 우리가 조사를 해봤는데 조사 결과 김건희 여사는 혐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기소한 게 좋겠습니다. 라고 이원석 총장에게 보고했잖아요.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겁니까? 이게 뭐 잘못된 게 있습니까? 그런데 이원석 총장이 이 사건을 어떻게 했습니까? 수사심의위원회에다가 회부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막 그 막 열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저거 분명히 이원석이 자기 임기 내에 저, 저 종결시키지 않으려고 그렇게 이제 시간을 갖다가 질질 끄는 거다. 진짜 진짜 비겁하다. 제가 그렇게 그때 이제 말씀을 갖다가 드렸었는데, 근데 그 다음 상황이 조금 미묘하게 흘러갔어요. 어떻게 흘러갔느냐? 아, 수사심의위원회를 빨리 연다는 거야. 저는 수사심의위원회가 뭐 한 거의 뭐 한 한 달쯤 이렇게 좀 시간을 갖다 끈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끝낼 줄 알았는데 어, 수사심의위원회를 빨리 <laughs> 끝내네. 그래서 그 수사심의위원회가 언제 열렸습니까? 구월 구일인가? 뭐 그때쯤 열렸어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수사심의위원회에서도 없는 죄를 만들 수는 없는 거니까. 그 우리나라에서요, 형사소송, 형, 그 형사법상 그 죄형 법정주의라고 해가지고 아무리 나쁜 짓을 했어도 그게 그 법에 이런 사람들은 이러한 형으로 처벌받는다라고 하는 명확한 규정이 없으면 처벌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게 근대 형사법의 기본 이념 중에 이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김건희 여사 관련해가지고 그 청탁금지법에 아 이렇게 그 와이프도 이런 거 받으면 처벌받는다 그러면 김건희 여사 처벌받아야 돼요. 그거는 그 처벌받아야 될 그런 문제가 되는데 그런 규정이 없잖아요. 그런 규정이 없으니까 형사처벌할 수가 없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수사심의위원회도 당연히 그 김건희 여사 처벌할 수 없다 결론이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지. 그 다음에 수사심의위원회 위원장이 누구였습니까? 강일원 변호사였잖아요. 강일원 변호사님 제가 몇 번 뵀던 것 같은데 물론 이제 그분은 저 기억 못 하실 거예요. 어디서 뵀는지 제가 <laughs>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그분이 되게 되게 유명한 분이었어요. 뭐 법원장도 하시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관도 하시고 굉장히 그 뭐 인자하고 온화하고 뭐 그다음 법리도 아주 밝고 그 뛰어난 분이고 그 법조계의 신망이 높은 분인데 수사심의위원회 위원장이 강일원 변호사인데 강일원 변호사는 판사 출신인데 법원장 출신인데 판사 출신의 눈으로 봤을 때 수사심의위원회의 목적은 뭡니까? 이 사람을 만약에 기소했을 때 그게 법원의 시각으로 봤을 때 유죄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유죄가 나올 수 없는 거면 기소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극히 지극히 당연한 결과가 나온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원석 검찰총장 임기는 실질적으로 내일까지라고요. 내일까지. 원래대로 하면은 이, 이원석 총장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부터 검찰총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갖다가 했으니까 그 검찰총장 임기 이 년이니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까지인데 구월 십오일이 무슨 요일입니까? 일요일. 구월 십사일이 무슨 요일입니까? 금, 저기 토요일. 그러니까 구월 십삼일에 금요일에, 아, 십삼일에 금요일이네. 아, 이원석이 <laughs> 퇴임하는 날짜가 십삼일에 금요일이네. 아, 왠지 불길해지려고 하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원석 총장은 도대체 퇴임할 때 무슨 말하고 나가는지 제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원석 총장이 월요일에는 이거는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불기소다 이렇게 해가지고 끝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늦어도 화요일이나 아무리 아무리 늦어도 수요일에는. 그런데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여기에 대해서 최재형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목사라고 이야기하기도 싫어요. 최재형이라고 하는 사람이 수사심의위원회 열어달라고 신청을 갖다가 했고 그걸 갖다가 받아줬고, 그래서 수사심의위원회가 언제 열린다? 구월 이십사일에. 아니 그러니까 이런 단초를 제기, 그 제공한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심의위원회를 기-, 그 이원석 총장이 직권으로 회부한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렇게 자신이 없습니까? 검찰총장까지 했던 사람이. 그러니까 이렇게 빌미를 주니까 최재형도 수사심의위원회 내 것도 해주세요. 최재형의 혐의는 뭐냐면은 청탁금지법 위반, 주거침입죄, 명예훼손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 이거 다 최재형은 다 처벌받을 거예요. 이건 다 처벌, 처벌받을 거예요. 최재형 관련된 수사심의위원회는요, 이건 다 기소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의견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개를 왜 묶습니까? 왜, 묶-, 왜 묶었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그 이유는 딱 하나. 자기 임기 중에는 이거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불기소 처분하기 싫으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야, 어떻게 이런 사람이 검찰총장을 하고 있었나? 인간적으로 너무 비겁한 거 아닌가? 그냥 착한 척 해놓고 연필이나 이렇게 막 깎으면서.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추석 연휴 끝, 추석 연휴 끝난 다음부터 심우정 총장이 이제 임명돼가지고 임기가 시작이 될 텐데, 그거는 심우정 보고 이걸 갖다가 불기소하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심우정 총장이 고등학교 어디 나왔습니까? 휘문고등학교 나왔어요. 김건희 여사 오빠가 고등학교 어디 나왔습니까? 휘문고등학교 나왔어요. 둘이 동기래요, 동기. 그런데 문과고 이과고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잘 아나? 잘 모를 것 같은데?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이원석이 자기가 해결하지 않고 심우정한테 그 넘겨버리니까 제가 야당이라도 그러겠어요. 야, 심우정이 그 김건희 불기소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김건희 여사 오빠랑 심우정이랑 친구랜다. 고등학교 동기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가지고 또 이걸 갖다가 물을 흘리게, 어떻게 저런 사람이 검찰총장을 했는지. 저는 진짜로 아 너무너무 이제 그 말도 안 된다. 너무너무 비겁하다. 그 생각 들고요. 아직 시간 남았으니까 내일 퇴임식 하기 전에 이원석 검찰총장은 김건희 여사 관련해가지고 불기소 처분하고 뭐 옷을 벗든 말든 그걸 알아서 하라. 저는 그 이야기를 갖다가 하고 싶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원석은 역사상 최악의 검찰총장으로 기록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저는 그런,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해요. 아니면 본인이 김건희 여사가 기소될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 기소하든지. 이게 뭡니까? 기소를 할 거면 하고 불기소할 거면 벌써 했었어야 됐고, 그렇게 질질질질 끌다가 막판에 와가지고 그냥 그 뭐야 뭐 수사심의위원회 한다라고 했다가 그러다가 이제 최재형이랑 또 엮이니까 같이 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그럼 뭐 구월 이십사일 이후에 그 심우정 총장 보고 김건희 여사는 기소 저 불기소하고 최재형은 기소하고 이런 결정을 그 뭐야 그 심우정 총장이 그 대학교는 후배고 사법연수원도 그 사법연수원은 선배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심우정하고 이, 그 이원석하고 관계는 대학은 이원석이 선배고 사법연수원은 그 연수원은 그 심우정이 선배고 총장은 또 이원석이 선배고 이런 관계인데, 아니 어떻게 후임 총장한테 그런 짐을 갖다가 그 뭐라 그럴까 얹힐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하는지. 그러면 심우정 총장은 총장을 시작하면서부터 부담을 갖다가 안고 모래주머니를 차고 그 검찰총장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저는 진짜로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이야기가 이제 그 추석 끝난 다음에 야당 쪽에서 또 이런 식의 비난이 나올 게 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계셔야 되겠다. 저는 일단 그런 말씀을 갖다가 드립니다.